안녕하세요. 라디오입니다.
아, 라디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예. 좋은 하루입니다, 라디오님.
네, 빨리 구하죠.
어디 사는 누구시죠?
아, 저 서울, 아니, 경기도 광명시 사는 안일권 라디오입니다. 빨리 구하세요, 씨들아.
아, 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 뭐 경기도 쪽
십땡키들아 구하세요.
말 좀 들어봐. 경기도 쪽은 좀 오늘 날씨 어떤가요?
그냥 그래요. 빨리 구하세요.
말이 좀 족같네요. 야, 부대장.
예, 대장님.
오늘 한번 빡세게 즐겨보자고.
어.
좋아. 잠시만!
<laughs> 야, 티셔츠 치워, 이 개새끼.
티샷 한다고? 병샷?
담배 피고 온다.
아! 씨.
담배 피고 온다.
아니, 씨발!
야, 이 티셔츠 좋은데?
아니, 제 티셔츠 할 줄 모른다.
아니, 병샷, 이 개?
배치 10승. 클리브. 출격.
아, 근데 심시 클립은 처음 보긴 했는데 내가 이때까지 봤던 클립 올스타들이 있거든?
아, 오케이.
첫 손가락이 박병모, 두 번째 손가락이 송인혁, 세 번째가 치즈알밥.
<laughs>
이 새끼들 세 명은 진짜 3대장이긴 해.
오케이, 야, 내가 이번에 너가 선별을 해줘. 올스타에 껴야 될지 아닐지.
아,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확인.
오케이.
그렇게,
아니야, 나 동네 어쩜 해, 요즘에.
김동식이 돌아왔구나. 오케이.
<laughs> 아니, 가보자고,
야, 저거 저격 한 방 맞고 1400 뜨고 뒤진 그거 아니야?
<laughs>
아, 왜 이리 과거 얘기를 해, 구질구질하게 개돌아, 이 새끼야. 가자, 동해.
가자.
야, 가볍게 가, 가볍게.
맞아.
웃음기 빼고 해, 웃음기 빼고.
우선개 빼고 해.
첫 판은 가볍게 이겨.
아니, 첫 느낌이 좋아야지. 오늘 하루가 잘 풀린다니까.
첫 끝발이, 그 말 있잖아. 첫 끝발이 마지막까지 좋다고.
오케이, 오케이.
첫 끝발이 좋아야. 가보자고. 근데 이 새끼 둘 다 아바타가 없는 건가?
아이,
오리진이지.
아, <laughs> 맞지. 아야, 오리진 예쁘긴 해.
요즘 페이커 컨셉 제대로야.
야, 잠시만. 상대방 중앙에 샬롯 있다가 없어졌는데?
아니야, 아니야, 쫄지 마.
쫄지마, 쫄지마, 동파리.
야, 근데 나 이상하게 2200 팀 RPM 보면 좀 무섭다? 예전 과거가 떠올라서.
라와님 안녕하세요.
야, 라인전 하러 가, 동파리.
가는 중.
그것도 맞지?
서포팅하러 가는 중.
따라와.
뭐야, 뭐야, 방금.
야, 루드빅 국회.
나이스.
야, 살살해, 살살해. 탱커들 많이 맞지 말라고.
야, 저 대박, 앞에.
간다, 간다.
가는 중. 어때, 어때?
어?
망했어, 망했어.
게임 졌어, 게임 졌어.
<laughs>
샬롯반, 샬롯반.
게임 졌어. 아니, 아니야. 이거 할만해, 할만해. 야, 리스게.
샬롯필, 샬롯필. 샬롯컷, 샬롯컷, 샬롯컷인가 모르겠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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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컷, 컷, 컷.
찰로커 TN, T, 아니, 테이, 테이. 테이커, 테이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나이스, 이거지.
야, 누가 오더하는데 게임 졌다고 <laughs>
누가 게임 졌다고 했는데 누가 게임 졌댔어, 씨불.
누구야, 누구야, 씨.
아니, 누가 사기 떨어지기, 아니, 사기 떨어진 말 하지 말라니까?
야, 한 명은 한타. 아니야, 한 명은 한타 졌다 했는데 한 명은 게임을 졌다.
야, 동파라.
야, 걱정 마, 뒤에 있어. 뭐 하는데? 아니, 너 티 안 찍으세요?
아니, 17인데 어떻게 티를 찍어?
13대 찍던가!
야, 클리버가 간다, 클리버가 간다, 클리버가 간다.
아, 리첼 개피, 리첼 개피야.
클리브가 죽었다, 클리브 죽었다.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나 1처치 찍었어.
오케이. 지리네.
오케이, 오케이.
야, 천천히 해. 천천히 하면 질 수가 없어.
나 이거 바야바 마려운데, 나 바야바 마려운데, 어떡함?
아, 바야바 하고 살아 돌아오기만 해. 안 살아 돌아오면 욕할 거야.
아, 바로. 아, 예, 트루퍼 와봐.
야, 천천히 해. 트루퍼 가는 중.
나 살려, 동파리.
아, 테이, 땡겼어, 테이.
아이, 개새끼야!
야, 샬럿 간다, 샬럿 간다, 샬럿 간다, 샬럿 간다, 샬럿 간다.
나이스, 레온이.
아우, 씨. 야, 샬롯필, 샬롯필! 샬롯필! 아니, 병샤, 이 개! 나이스!
땄어, 땄어, 땄어.
나이스, 나이스.
테이 개피.
병사 천천히 해. 나이스, 휴톤 좋아. 병사 어때?
좋아.
테이커, 테이커. <laughs> 테이커, 테이 개그맨인가?
나이스!
아, 씨.
루드빅 패!
오, 와우.
루드비크!
나이스.
클립 레전드.
조르케피!
야, 테이 약간 개그맨인데? 아, 졸라 웃기네.
휴톤 딜량 1등 레전드.
내가 딜량 2등!
내가 딜량 3등 레전드.
너 4등 씨발로마.
나는 서포터.
서포터가 그들보다 많으면 인정.
버프는 원딜, 티는 노티.
치는 너.
는 다 지금.
야, 서포터 노티! 서포터가 노티네. 이야, 서포터인 줄 알았는데 원딜 포지션?
지리네.
근데 걔 스피커도 시청자로 놓으면 안 돼, 걔는.
그것도 맞긴 해.
뭐, 나?
넌 악성 저격너잖아.
응. 나 왜? 내가 왜 악성이야? 어이가 없네.
그것도 맞긴 해.
니가 악성이 아니면 뭐야?
난 악성 아니야.
어휴, 씨.
아무튼 아님.
<laughs> 아무튼 아니야, 래.
<laughs> 씨발, 유정무죄야.
근데 여기 악성 대장 있긴 해.
반박시 탈모.
왜 갑자기 날 건드리죠?
아니, 건드리지 맙시다, 여러분, 서로.
아, 맞지, 맞지.
어, 야, 저분도 삶은 거 봐.
와, 나 레오노르 목소리 이번 판 처음 들음.
개광.
말 좀 많이 하라고!
야, 레온 집 빡게만, 야. 레온이 집 빡게 만나고 이거 지면 방어전이라.
아, 그래?
라인 관리.
<laughs>
아까
아, 그래?
아, 그러면 인정.
레온 이거 지금 빡 방어전.
응, 내꺼.
아!
아, 근데, 아니, 클레어 라인 관리 안 하나요?
<laughs>
니가 하고 있잖아요.
이거.
라인 관리 너가 안 해서 내가 함. 휴토니암, 휴토니암.
너가 해. 거긴.
알겠어. 시야 너가 봐.
야, 휴톤인데 왜 상위
야, 물었다.
가죠.
아이가. 야, 휴톤 세팅이 좀 이상한데?
왜?
<laughs> 뭐가?
다 상위 아이가 바야바 추공이도 보니까는
야, 이 미치.
야, 이게 근본이야.
5번 킷도 바야바 임팩.
아니, 도라이 새끼네, 이거?
오지네.
뭐가? 뭐가 문제 있어?
문제는 없긴 해. 야, 천천히 해, 천천히.
<clears throat> 바야바 싼다!
카카?
근데 나 이거 방 세팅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 나도 왜 이런지 모르겠어.
괜찮아, 괜찮아. 공 세팅해도 이겨.
맞아.
빼, 빼, 빼. 레오노르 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조심하고, 여기 조심하고, 이럴 때는.
오케이.
야, 상대 여기까지 막힌데, 라인? 병모아, 거기 어때?
대기 중인가?
4명.
샬럿 개 패는 중.
오.
병모아, 계속 괴롭혀.
야, 샬럿 다 지웠어.
잠시만!
리텔 뒤에,
됐다.
아니야, 번지 시켰어, 번지 시켰어.
리텔 뒤에. 오, 나이스, 나이스.
샬럿 지웠어, 샬럿 지웠어.
재웠다고?
어. 레온님 거기 어때요?
병모아, 천천히 해.
여기 배달, 배달.
살려줘.
오,
병모아, 천천히 해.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병모아, 천천히 해. 아니! 야, 여기 상공!
아, 여기 한 명 패는 중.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한 명 컷, 한 명 루드빅 컷.
Oh yeah, 잡아. Oh yeah, oh yeah.
Oh yeah 하지 말라고, 개새끼야, 시끄러우니까!
Oh, oh yeah. Oh yeah, oh yeah.
어떤 개새끼가 브리핑을 oh yeah로 쳐해!
아, 예.
Oh yeah.
아니, 근데 병모가
왜요?
게임이 어렵냐?
그거 인식 걸어도잖아요.
이니시 걸고 쳐 뒤지는 게 이니시야?
어쨌든 이겼잖아요, 한타.
니가 잘해서 이겼어?
예.
<laughs>
<laughs> 맞네.
깨봐 그거. 내가 여기 시야 봐줄게.
야, 행동대장 어떻게 생각해?
<laughs>
이거 부대장을 바꿔야 되나?
일리 기도 한데 좀 그렇네.
잘못, 빔!
<laughs>
프로페시아.
야, 왼쪽 가 치셔.
야, 트럭 개피!
살려줘. 나 죽어. 누나 나 죽어. 아, 누나 나 죽어.
뭘 죽어, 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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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누나, 누나, 형님, 아, 나 발박, 발박 가. 아, 나 죽어.
죽어 그냥 개새끼야.
제어? 나이스 컷.
아, 맞다. 야, 동우아.
어.
그, 프로페시아는 비싸니까, 그, 위약 사면은 싸게 치료할 수 있어.
뜬금없이 그 소리 하는 이유는 뭐야? 게임이나 쳐이 개또라이 새끼야.
나 잘하고 있잖아. 나 딜량 2등이야.
빼빼빼.
내가 딜량 1등인데?
아니, 너는 원딜이잖아요.
딜량 4등 새끼 나와.
4등 나와.
너이 개, 바뀌었네? 나와. 근데 씨발 새끼야.
어? 나 영데스.
2데스 나와.
지리네.
아니 뭐 게임이 어렵냐?
아.
와, 나 진짜 얘, 아니 부대장 바꿔야 되나? 이 새끼 감 잃었나? 아니 근데 서포터라는 새끼가 3장 2모를 찍는 게 맞아 원래?
맞지, 맞지.
맞다잖아.
<laughs>
왜 애 기를 죽여?
<laughs> 알았어. 어이가 없네. 야, 휴톤 어때?
응? 나 이거 나 미팅 중, 미팅
어떠냐고!
어!
중. Oh, yeah!
아니 개!
Oh, yeah!
아니
어, 물었어. 테이.
Oh, yeah! Oh, yeah!
야, 천천히 해라!
어, 루드빅! 아, 저 누구야? 저 클리브 지리는데?
아!
와!
<laughs>
야, 건데!
클리브 개 잘해! 미쳤어.
이벌.
와우!
돈팔이 돈파마.
클리브 개 잘해!
아, 진짜 뭐하냐?
아, 왜 지냐고.
왜 지냐고. 원딜이 왜 먼저 잘려?
<laughs>
너이 개!
누운 거 못 마셨어. 오케이.
아, 이거 버그 걸렸어.
아, 그럼 인정.
번질이 먼저.
시작됐다.
아, 저기요, 근데 그 병샤씨
예, 병차.
게임 뭐 어려워요, 근데? 또 패작하시네, 이분?
아, 뭔 패작이에요, 또.
아니, 패작 좀 하지 말라니까요, 부부캐 들고 와서. 이 양심 잃은 새끼야?
<laughs> 패작 아니, 패작 아니에요, 저.
본캐, 아니, 이 새끼 진짜 쓰레기인 게 뭔 줄 알아? 본캐랑 부캐 할 때 애들한테 빌면서 게임하거든? 근데 이 새끼 패작 궤적은 씨발 개쳐던지네?
아, 패작 아니에요.
니가 인간 쓰레기라니까 그냥! 씨야.
패작이야?
튀었어, 튀었어.
나 이거 꼬라박고 싶은데, 어떡함?
어, 또 인정.
아, 그냥 간다.
오케이.
가는 중. 어, 예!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헴. 립 좀 주십시오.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하면 질 수 없는 거 알지, 얘들아.
알지, 알지.
오, 테이. 나이스.
나이스, 잘 물었다.
얘 어디 갔냐?
아유, 아유, 아유!
아니, 클빔.
사포시란 새끼, 아유, 씨불 그냥. 야, 뒤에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앞에 공대박.
대박은 씨불 한 명인데.
아, 여기 테이, 여기 테이.
와우.
아, 나 죽었어.
야, 병사 안 빼?
야, 도와줘야지.
아니! 야, 근딜이랑 원딜 쳐나와.
야, 이거, 클립 어디 갔어? 아, 저기 있구나. 나랑 같이 있네. 오케이.
오, 나이스.
오!
동네요. 정헬.
오, 김동식이, 씨.
오, 동헬.
동네요!
야,
동해!
5시 방향 김동식, 씨. 좀 하는데?
오,
동해!
야, 무릎 밟아 보여주나?
김동식.
아, 씨발, 너무, 너무 속도가 느려.
3천만원. 아니, 3천만원 아플링크 써야지.
<laughs>
블링크를 썼는데 어떻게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뒀어?
야, 갈만해, 갈만해. 테이 없어. 저 못 녹여, 쟤.
가, 가, 가.
나 무조건 들이박는다. 나 대가리
가는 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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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립하고.
들이박는다. 나 대가리 들이박는다.
그냥 드립하고.
가는 중!
이 새끼들이.
나 돈다. 아, 얘, 야, 안개 티셔, 안개 이제 리첼 있다.
아니, 근데 우린 저 혼자 딜러인가요?
왜, 뭐가 문제야?
드랍바카.
와.
김동식이.
보이질 않아.
이게.
야, 이 새끼 패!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나 거기 없어, 얘들아. 너 거기서 다 죽어.
잠시만!
<laughs>
형아, 뒤에.
잠시만! 아니, 병사, 씨! 아.
아니, 클리브 뭐해?
이거 뭐해?
아니!
나 죽어!
아니, 휴턴이 립 먹으러 갔어.
아니, 이건 근데 내 잘못 아니야. 좋은 거 알지?
니가 뒤에서 미체 공 쳐맞고 있는데 니 잘못이 아니라고?
아니야.
그럼 누구 잘못이야!
클리브 잘못이지.
왜?
안 났잖아. 우리 다 같은 한 마음인데.
클리브 왜 안 왔어? 말해봐.
그것도 맞지.
저 휴톤이 림먹을 같이 따라갔어.
휴톤이
응? 나 클리브 따라간대?
왜 안 왔어? 클리브 따라갔다고?
어.
그럼 누구 문제야 도대체?
몰라?
얼씨구 씨발?
누군데?
얼씨구?
얼씨구, 얼씨구.
얼씨구?
오, 야.
얼씨구?
오, 개 잘해.
얼씨구! 야 박수!
야, <laughs>
예!
야 박수! 넌 씨발 앞으로 내 눈앞에서 그 캐릭 꺼내면 죽는다 칼로.
야.
와, 저 새끼 씨발 박병목보다 아래다. 와, 염병 똥을 싸네.
야, 잠깐 이거 진짜 이러다 지겠다.
이것도 진짜 게임 이겨놓은 거?
야, 우리 소자 어디 갔냐?
호자 어디 갔냐고?
아니,
야,
트로퍼 돌아갔는데?
야, 미국 가버렸네?
야 진짜 이거 지겠는데?
트로퍼 주자, 트로퍼 주자. 아니, 제대로 해. 한 번은 진지하게 하잖아.
아니 디샤랑 클리브가 던진데 어떻게 이겨?
죄송한데, 내가 안 던져요.
내 다음 4kill 5death 씨발놈아. 집에 와 이 개새끼야!
뭐야, 왜 그래, 나한테.
집에 오라고!
야 이거 진짜 이게 제대로 해야겠다.
야, 내 애도 아니고 왜 그러냐.
넌 씨발 지옥 구멍 4개를 다 찍었어 벌써?
뭐가.
<laughs> 야, 텐트리 신기하네.
야,
텐트 신기해.
리우 뭐야?
아, 빨리 그거 깔아라. 그 네모난 거.
안 오잖아.
네모난 거 깔아, 빨리.
오케이, 네모난 거.
네모난 거.
지금이야, 지금이야! 직선, oh yeah! Oh yeah. Oh yeah, 빠야바.
쟤 뭐야? 야, 쟤 한 명 번지했는데?
야, 와, 얘 반응속도 지린다, 전지.
야, 원딜 새끼 23분에 49렙. 박수 한번 줘.
나 원딜 아니야.
아, 서포터야.
서포터야.
야,
이거 먹으러 가자. 와봐.
대단해.
어우, 여기 리체.
야, 빼, 빼, 빼. 우린 트로퍼 한다.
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하면 질 수 없어.
천천히 하면 질 수 없어. 이 새끼 때문에 질 수 있긴 해, 근데.
야, 그럼 나 진짜 탱커만 본다. 알겠지?
<laughs> 너 살아있기만 해, 제발. 뭘 하려고 하지 마, 살아있기만 해.
나 탱커만 본다 했다.
내가 참고로 말했다. 레오노로 지금 <laughs> 강등적이다.
왜요?
가자.
이거 지면 조커 가요? 아니, 그 골드 가요?
아니 골드.
노노 그냥 방어전이.
아, 진지하게 하라니까.
진지하게, 진짜.
맞아.
너 이 개새끼야!
이번 한타 우습게 빼고 하자.
야, 근데 야, 씨발 맨날 2200한테 줘?
<laughs> 누구 때문에 지는지 탭 눌러보면 나오지 않아? 너희 둘 개새끼들아.
나 저기 골목으로 갈 거요. Oh yeah.
야, 통로싸움 안 돼, 안 돼.
아! 야, 얘 왜 이리 아파?
뱀프리드 있어.
존나 센데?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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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짐, 빠짐, 빠짐.
나 빠졌거든?
야, 샬록, 샬록, 샬록.
해볼만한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샬럿, 샬럿, 샬럿.
야, 이거 도와줄 수 있냐, 얘들아?
야, 도와줘.
버튼 쓰자.
나 살거든.
테이커, 테이커. 야, 리첼, 리첼 한 번만 끊어봐.
나 누워있어, 누워있어.
야, 그거 루드빅 간다. 뒤에 루드빅 갈 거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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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야.
올라가.
야, 공자, 공자, 공자. 뭐야?
공지, 공지, 공지.
공지하고?
아, 나 죽어! 아!
아니!
<laughs>
아!
잠깐만, 나 죽는데, 이러면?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해봐.
아니, 저 죽는데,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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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뭔데?
아, 괜찮아. 우리 이겨. 이길 수 있어.
아니, 근데 왜 우리 5대 2인데 두 명이 밑에 있어? 저기요, 서포터씨! 저기요, 서포터씨!
저 원딜입니다.
<laughs>
아, 포지션을
<laughs>
캐리 캐리 케이지.
보세요.
지리네.
원딜이지.
이야, 원딜이었구나? 야, 게임 잘하시네. 야, 편해, 세상 살기. 세상 살기 편해.
아니, 뭔 서포터야. 아니, 템 눌러봐요. 원딜 버프지. 뭐, 사퍼 하루 이틀 하나? 왜 저래?
넌 하루 이틀 한데 4kill 5death 박았어요?
아, 리첼.
이야, 사이퍼즈 얼마나 잘하시면 도대체 원딜인데 딜량이랑 맞은 딜량이 저렇지?
레온이 들림 먹어요.
서포터입니다.
<laughs> 또 서포터였어?
네.
<laughs> 서포터입니다.
<laughs> 야, 갈대 같아. 살랑, 살랑 그냥,
일단 마지막 한타거든요, 이제.
맞지, 맞지. 마지막 한테 집중해.
사퍼는 30분을 못해도 마지막 한타 잘하면은 따봉을 맞는 게임이에요.
30분 못하면 HQ가 날라갔으면 어떡하죠?
<clears throat> 야, 사포에도 우디르가 있네. 씨, 나 몰랐다. 가자.
간주.
어딨냐?
이거 먹었어, 먹었어. 반대편 지키러 가.
야, 저 새끼 마인드가 야스오충이랑 똑같다니까? 10death부터 시작한다는 마인드?
반대편 지키러 가자, 이거.
야, 부대장을 바꿔야 되나?
<laughs> 아니, 의미가 없어, 부대장. <laughs>
저거 부대장이 아니라 가짜 새끼인데?
어,
아니, 아니, 왜
야,
나
가?
뭐해!
단단해.
아니, 뭐해, 너 이 개새끼야!
아,
단단해, 단단해.
아,
아니, 망한 거 같은데?
아, 진짜 좆된데, 이거?
야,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아,
아, 이러면 진짜 좆됐어요.
아니, 야, 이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살 수 있으면 빠져봐.
죽었어.
동팔이, 동팔이 빠져. 오, 나이스, 동팔이.
오, 야,
오, 예.
오!
잘한다.
야, 4단계.
아이, 티샤, 이 병신 새끼야. 제대로 안 해, 이 씨발 박병목 새끼야. 이 때문에.
아니, 너 돌았냐, 너 진짜?
야, 4단계 막을만해, 막을만해, 막을만해. 궁 빠졌거든. 살기만 해, 알겠지?
야, 너 번지해놔야겠는데?
아, 야, 이거 좆됐다.
얘 돌아오면 어떻게 막아?
애들 따.
야, 궁 채워, 궁 채워.
야, 일단 개피거든, 얘.
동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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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팔이.
나 죽었다, 이거.
오, 야, 클리브.
아, 이거 한번 못 끊어주나?
오, 나이스, 동팔.
나이스. 야,
저거 죽을 것 같은데?
나
리드미커, 리드미커.
동팔아, 살아, 동팔아, 살아.
피일이거든, 나 피일이거든, 한 번 뺀다!
동팔아, 아니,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동팔아.
아니야, 와봐, 와봐. 나 지켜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야, 이거 진 것 같은데? 졌어. 오, 예.
아니, 씨!
오, 예.
아.
아니, 부대장 바꾸죠?
<laughs> 죄송합니다.
야.
아니, 다 왼쪽에 있는데 중앙 가 있네.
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너 정체가 뭐야?
죄송합니다.
너 패작하러 왔냐?
죄송합니다.
너 진짜 돌았냐, 너?
죄송합니다.
아니, 본캐랑 부캐 할 때는 씨 있는 애들한테 제발 이기게 해주세요 이지랄 하다가 부부캐 하니까 던지네, 게임을?
죄송합니다.